Oh yeah, Tiger Toy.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번에 이거 레고 배트맨 무비 미니 피규어를 갖다가 오픈했죠?
저번에 에이, 네, 오늘도 어, 레고 미니피규어 배트맨 다섯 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네, 네 맞아요. 다섯 개를 더 준비했고요.
오 번이 없어지고요. 오 번, 오 번.
네, 바캉스 배트맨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오 번을 찾기 위해서 다섯 개를 더 구했는데 얘네들이 약간 비싸가지고 더는 못 살 것 같아요.
그리고 브레이크 카드, EX 카드 들어있는데 카드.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슈가 좋아하는
브레이크 카드, EX 카드.
네, 포켓몬 카드, 브레이크 카드, EX 카드를 찾기 위해서 한 박스 샀습니다.
네. 새로운 거.
우리가, 우리가 원래 두 박스를 샀는데 한 박스는 벌써 오픈했죠?
네. 네.
몰래.
음.
자, 그러면 오픈해 보겠습니다.
근데
근데? 근데 뭐?
어, 피카츄 EX 카드가 없잖아. 피, 피카츄 EX 카드.
아, 그치. 피카츄 EX 카드가 있으면 진짜 대박입니다. 그치?
어, 진짜 대박이다.
자, 그럼 먼저, 제일 먼저 뭘 오픈해 보겠습니까? 이걸 오픈해 보겠습니다.
네.
바캉스 배트맨을 찾기 위해서 배트맨 망토를 갖다가 입었어요.
배트맨, 네, 입었어요.
네, 오픈해 보겠습니다.
어, 그,
자, 여기 있습니다.
네. 아! 바캉스 배트맨이 아니야. 아! 아, 바카, 바캉스 배트맨이 아니야. 아, 어.
아, 얘입니다. 얘를 갖다가 <laughs> 찾았습니다. 괜찮아요. 자, 우리 슈가 이걸 빨리 만들었어요. 잘했습니다.
네.
자, 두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입니다.
오픈해 보겠습니다.
어, 뭐, 뭘 찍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이번에도 바캉스 배트맨이 아니야.
자, 십칠 번입니다. 토끼. 우리가 많이 많이 가지고 있는 토끼입니다.
십칠 번이 토끼?
음. 토끼야? 아, 토끼가 아니네?
토끼가 아니야, 얘.
오, 그거네.
어, 칠 번! 칠 번이다, 칠 번.
어.
<clears throat> 칠 번.
어, 이게 누구지, 이게? 자, 칠 번입니다. 칠 번은 괜찮아요. 우리가 하나뿐이 없어가지고. 자, 오 번은 아니지만 칠 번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라디오 있고. 멋있습니다. 고든 수장. 자, 세 번째입니다.
이십 번이다. 이십 번이야.
자, 이십 번 마임입니다.
자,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자, 칠 번을 또 하나 받았습니다.
네.
이게 두 번째 고든 시장입니다. 오늘. 자, 마지막 겁니다. 꼭 오 번이 필요해요.
안, 오, 오 번이 안 나올 수도 있어. 오 번이 안 나오라고.
지우개맨이 나왔습니다.
아쉽네요.
십이 번입니다.
오 번이 안 나오네요. 아쉽게도. 어, 뭐야, 머리가 어디 갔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건 보여주지 말자. 보여줬잖아. 지우개.
자, 십이 번 지우개맨입니다. 아, 실망이에요. 자, EX 카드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엑스 카드랑 브레이크 카드를 오픈하겠습니다.
오!
어?
자, 이거 봐. 우와.
뭐야?
자, 찾았습니다.
브레이크 카드?
삼산드레.
오!
삼산드레 브레이크 카드를 찾았습니다. 못 찾았습니다.
오!
뭐야? 오! 자, 브레이크 카드를 찾았습니다. 이벨타르. 자, 두 번째 브레이크 카드를 찾았습니다.
오!
나이스!
오!
짜잔짠짠짠. Oh, no. 자, 없습니다. 자, 하나도 없어요.
그럼 이거다! 앞으로 하면 안 보여줘야지? 안 보여줘야지?
자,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아! 이거다.
예, 이건 약간 괜찮은데요? 전용.
아니요. 오, 괜찮네.
응.
아!
어, no.
아!
아, 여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세우지 마. 두 개로. 어? 두 개로. 턱.
짜잔.
아빠.
가디언, 가디언 소울 링크.
아빠.
아이템 카드. 응?
아빠.
Oh no, nothing?
이것만 먹다. 그래서,
자,
응?
와, 마기아나 EX 카드입니다.
마기 하나?
마기아나, 이거 처음 보는 거지? 마기아나.
어, 이거 있었어.
있어?
어.
자, 마기아나 EX 카드입니다.
니 거, 니, 내 거 이거 오픈하지 마.
음.
난 이거 두 개 오픈할 거니까. 아! 그러니까 이걸로 해야 돼. 이렇게 됐다. 그냥 벌려놓고
자, 없습니다.
이거 뭐, 이거 가위로 잘라줘. 이렇게. 응? 그래서 오, 카드, 카드 내가 내가 다 보여줄게. 이렇게 짝.
한 장씩 주지 마.
안 멋있는 거? 어,
아, 없습니다.
아, 어, 암, 그래도 아마, 아말도가 있네, 아말도. 아말도, 아말도. 나도 아마, 아말도 나왔어.
자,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어. 파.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습니다. 괜찮아요, 후파? 오. 자, M 가디언 카드가 나왔습니다. 우와. 자, 이거 봐.
어?
자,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다. 이거.
아, 아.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벨타르.
아, 루차볼이다. 루차볼. 루차볼. 예, 이거 루차볼.
놓쳐볼.
아니, 이걸로. 아빠, 아빠.
응.
이 EX 카드는 다 내 거야. 그럼 아빠 한 개 모아야 돼. EX 카드.
응. 응.
대신 두, EX 카드를 두 개씩 두 개씩 반을 나누자.
그래, 다시 줄 거야.
자, 이거 내 거.
자, 홀로그램 카드를 하나 찾았습니다.
음, 뭐야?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마기아나, M 가디안, 삼삼들의 이벨타르 브레이크 카드. 자, EX 카드 두 개와 브레이크 카드 두 장을 받았습니다. 멋있어요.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아니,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빠이빠이.